국회를 이렇게 둘 수는 없잖아요. 국회가 사실은 무지 중요한 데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곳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 얘기를 이제 잠깐 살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가 어떤 곳이냐? 국민의 대표기관이에요. 그래서 국민 주권주의를 바탕으로 국민이 선출한 대표자들로 구성돼서 대의민주주의가 일상적으로 실현되는 공간이 바로 국회입니다. 그래서 그 대의민주주의 하면은 의회를 떠올리게 되는데 우리나라 의회가 너무 기능을 못하고 있는 거죠. 의회는 어떤 기능을 할까요? 우선 헌법 제40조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 국회가 입법기관이에요. 그래서 국민을 대신해서 국가의 조직과 통치의 기초가 되는 법률을 제정하고 개정하는 것. 그리고 국가 권력의 견제기관입니다. 행정부, 사법부 등 다른 국가기관을 감시하고 비판하는 것. 그래서 감사원을 국회 쪽으로 옮겨야 한다. 이제 이런 얘기도 또 많지 않습니까? 국가 권력의 남용을 방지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게 국회여야 하는데 이거 지금 제대로 잘 하고 있습니까? 우리 YJ리님 사법농단 판사들 탄핵 좀 시켰으면 좋겠다 했는데 사실은 탄핵 권한이 국회에 있어요. 법관들 탄핵할 수 있는데 법관 탄핵안 나오지도 않았고요. 국회에 있고 법관 탄핵안을 발의한다 했더니 뭐 삼권 분립에 위반한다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법관 탄핵을 할 수 있는 게 그게 삼권 분립 원칙이에요. 우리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입법에 관한 그 권한을 사실은 행정부에서 뭘 하냐면 시행령 갖고, 시행령 공화국이란 말이 있죠. 그래서 이 시행령을 교묘하게 해서 법안은, 법률안 자체는 잘 돼 있는데 시행령을 갖고 엉뚱하게 이제 이 일을 못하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 시행령에서 엉뚱한 짓을 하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 그래서 시행령이 이게 관료들의 천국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국회가 입법기관으로서는 시행령에 휘둘리지 않게, 시행령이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그 법안을 시행해 나가는 데서 무리가 없도록 잘 그 길잡이를 해주는, 그 길 닦아주는 역할을 해야 하는 건데, 시행령이 엉뚱하게 딴 데로 길을 돌려버리는, 법의 정신을 왜곡하고 침해하는 게 대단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게 관료들에 의한 관료 지배를 실현시키는 장치가 되기도 하고요. 대한민국을 시행령 공화국이라고 특히 보수 정권 시기에 심했었습니다. 그리고 민주개혁정부가 들어서서도 이 시행령 문제를 제대로 극복을 못하고 있다고 평가가 되고, 이거는 이제 아마 행정학하는 전문가들 또 이제 따로 좀 깊이 있게 한번 지적을 좀 해줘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제가 볼 때도 답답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국회가 또 해야 할 게 바로 조약이죠. 그리고 외국 또 파병 문제.
이제 이거 하면 안 되겠지만 선전포고 문제, 외국 군대의 주류에 대한 동의권, 아이고 주한미군 문제 같은 것들도 이제 국회가 이제 좀 더 우리가 안보 환경이 좋아지고 하면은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드시 그런 날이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한미 FTA가 이제 진행될 때 통상주권이 날치기 됐다. 이제 뭐 하는 그 얘기들, 그 얘기가 많이 나왔었죠. 그다음에 입법권이 국회에 속하는데 우리 역사에서도 보면은 그러니까 독재를 했다는 게 뭐냐면은 이 헌법을 무력화시키는 거죠. 박정희가 찍 선언문을 발표해서 비상계엄하고 선포하고 헌법 기능을 비상국무회의로 옮긴다. 또는 갑자기 뭐 국가보위 입법회의라는 걸 만들어서 전두환이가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입법회의가 국회를 대신한다. 이런 권한을 누가 줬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국회가 가져야 할 그 권한을 독재자들이 파괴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재정에 관한 권한을 갖습니다. 국가 예산안을 심의 확정합니다. 그다음에 우리 국가 예산이 500조가 넘어요. 근데 국회의원 300명입니다. 1조라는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아마 국회의원 300명으로 나누면 1조 7천억쯤 되죠. 500조, 500가 넘으니까. 그 1조 7천억인데 그거를 국회의원 한 명이 감당할 수 있을까요? 저는 국회의원 숫자 늘려야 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오히려 뭐 그 얘기는 이제 다음번 대표 얘기할 때 좀 자세하게 하겠습니다만, 근데 국회의원 늘리는 거 한사코 만들죠. 왜? 국회 하는 짓 없다, 맨날 싸우기나 한다 하는 그 정치 혐오의 그 연장선상에서 이제 그렇게 되는데, 사실은 이 재정에 관한 권한, 재정이라는 게 뭡니까? 즉 국가 예산을 어디에다 쓸 것이냐잖아요. 맨날 연말이 되면은 이 포장공사만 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진짜로 우리가 낸 세금 제대로 잘 써야죠. 어디에다가 쓰면 좋겠습니까? 복지와 교육에다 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거 감시를 국회의원들이 해줘야 하는데, 저는 그래요. 보좌관 늘려주고 세비도 늘려주고 국회의원 수도 늘리고 대신 이거 제대로 감시하게, 감시 잘하게 하는 게 훨씬 싸게 먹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 얘기는 나중에 <laughs> 하고요. 일반 국정에 대해서도 국정감사, 국정조사, 또 자료 제출권, 이거 국회가 제대로 돼 있으면 관료들이 떨어요. 국회에서 찍히면은 승진에 문제가 생길 수도 <laughs> 있기 때문에. 그런데 관료들이 무서워하는 국회의원이 국회의원 전체에서 몇 프로나 될까요? 한 10%나 될까? 각 상임위에 한 3분의 1씩만 이라도 좀 물고 늘어지는 사람들, 끈질기게 그 물고 늘어지는 사람들 있으면은 이 관료 그 지배를 좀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국정감사와 조사에 대한 여러 가지 기능 활성화돼야죠. 근데 이 국정감사 조사 기능이 지금은 정기국회에만 부여되어 있는데 이거 항상 상설화시키는 것도 이제 뭐 장단점이 있겠지만 검토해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중요 공무원의 임명동의, 요 얼마 전에 이제 총리 그 동의안이 처리가 됐죠. 그리고 장관들 청문회도 하고 있고요. 또 그다음에 해임은 해임권이 없어요. 그래서 해임 건의안을 채택하죠. 근데 국회의 해임 건의안이 통과되고도 자리를 지킨 사람은 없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권한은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정치적인 압력이 되고요. 그리고 탄핵, 이거는 이제 막강하죠. 탄핵의 대상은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위원 등이라고 했는데 여긴 법관까지 포함이 됩니다. 법관도 탄핵이 가능하고요. 실제로 그 탄핵이 이루어진 사례로는 우리 다 기억이 생생하겠습니다만 박근혜 탄핵을 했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예. 근데 이것도 재밌는 통계인데요. 야, 지금 검찰개혁 갖고 난리 난리인데 <laughs> 검찰보다 신뢰도가 더 낮은 데가 국회네요. 경찰, 검찰 놓고 보면은 경찰이 문제가 많다 많다 하는데 검찰이 더 낮고, 그러니까 국회가 매우 잘하고 있다는 0.2%, 잘하고 있다는 3.8%, 그러니까 합치니까 4%네요. 4%. 매우 못하고 있다는 27.6%, 못하고 있다 32%, 합치면은 60%쯤이 못하고 있다. 보통이다가 한 30% 정도고, 아유 나 몰라가 또 6%쯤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회에 대한 신뢰도가 이제 엄청나게 낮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뭐 날개 없이 추락하는 국회, 정부, 법원, 아이고, 입법부, 사법부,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다 신뢰가 낮고, 국회의원을 믿어? 처음 본 사람을 믿겠다. 이거 <laughs> 재밌는 표현인데. 그런데 그 국회의원들한테 500조를 맡기고서 잠이 옵니까? 우리 세금들 엄청 엄청 내잖아요. 근데 그 세금 낸 거를 국회의원들한테 맡기는데, 이 정말 우리 YJ리님, 국회를 깡판쳐서 정치 혐오를 일으키는 자한당의 승리라고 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자한당의 저런 국회 혐오를 넘고 정치 혐오를 넘어서 우리가 제대로 된 국회 한번 가져봅시다. 이번에 그거 만들죠. 그래서 이유 있는 신뢰도 꼴찌 국회. 왜냐하면 한 번이라도 국민을 위해서 싸워본 적이 없다 이거예요. 자기들 밥그릇 싸움. 맨날 국민이 어쩌고 저쩌고 떠들기만 하는데 사실은 자기들 밥그릇 싸움 때문이죠. 진짜 국민들이 절박하게 생각하는 문제들. 그래서 이제 국회 신뢰도가 이제 보면은 야, 어떻게 전두환 때보다도 확 떨어졌죠. 그리고 국회 불신은 민주화가 되고 난 다음에 오히려 더 높아졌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거는 모든 정당을 떠나서 이건 좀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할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예. 특권은 줄이고 의원 인원수는 늘리자. 예, 맞습니다. 예. 예. 자, 근데 이제 이 국회가 이렇게 된 게 자유한국당이 진짜 발목 잡기, 아니 뭐 대책 없는 발목 잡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뭐 야당이라는 게 원래 국회에서 반대를 하는 겁니다. Opposition party라고 그러죠, 영어로. Opposition party라는 게 반대당이라는 거죠. 반대하는 게 야당의 임무입니다. 그리고 그래야 또 다음번에 정권을 잡을 기회가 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국회, 그런데 그게 정해진 룰 안에서 해야지 게임 자체를 보이코트 해버리니까. 아마 자유한국당이 지지율이 더럽게 안 오르죠. 안 올라도 더럽게 안 오르는 이유가 대안도 없이 그냥 무조건 반대만 하니까. 무조건 반대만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황을 돌파해내려면 전 제대로 된, 여러분 어떠세요? 제대로 된 진보와 제대로 된 보수가 서로 경쟁을 하는 거 보고 싶지 않으세요? 저는 이번에 이제 그 다음번 총선이 바로 그런 기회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기회를 만들어내야죠. 우리가 2020년 4.15 총선에서 그걸 만들어내야 합니다. 문재인 스톱하면서 맨날 길바닥으로 나와 있네요. 아주 낯익은 얼굴들이 아주 찬란합니다만, 이 폭주하는 자유한국당, 이 가출해서 사실은 의회가 제 기능을 하게 만드는 게 우리가 촛불을 들면서도 맨날 힘들잖아요. 촛불을 좀 안 들 수 있는 건 의회가 제 기능을 해줘야 하는데, 그리고 바깥에서 촛불을 든 그 성과를 의회에서 제도화시켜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그걸 어깃장 놓기 위해서 다시 바깥에서다가 이제 나가는 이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빤스 목사님하고도 이렇게 손잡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적폐 집단 자유한국당은 그냥 해체하라. 해체하라고 해서 해체합니까? 해체하나요?
안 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해체를 시켜야 하는데 해체까지는 못 시켜도 우리가 그냥 찌그러뜨리면 됩니다. 풍선에 퐁 찍으면 빵 하고 터지죠. 바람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제 이상 말씀드렸고요. 우리가 시즌 1을 하면서 지난 시간에 이제 말씀을 드렸어야 하는데 지난 시간에 빠뜨린 게 우리 그러니까 중요한 광고, 반헌법 행위자 열전, 우리 한홍구 TV를 한 이유도 바로 반헌법 행위자 열전을 잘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적폐 중에 적폐 여기 지금 다 뽑아놨습니다. 반헌법 행위자 열전을 내년이 5.16 60주년이에요. 그래서 그 내년에 책이 한 5권, 6권쯤 책을 낼 예정인데 전체 25권쯤 잡고 있고요. 그 중에서 1차분이 이제 내년에 나올 건데 5.16을 목표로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5.16이라는 게 군사반란이 우리 사회에서 또 민주주의를 이제 4월 혁명으로 민주주의가 제대로 발전해 보려고 하던 걸 확 밟은 게 5.16 아닙니까? 그래서 그 5.16 60주년에 맞춰서 우리나라의 대표 반혁명 혁명, 반헌법 <clears throat> 행위자들을 한번 정리하는 반헌법 행위자 열전을 내려고 하고 있는데 그 사업을 여러분들이 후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후원은 여기 번호 후원 문의는 전화번호가 735-5812입니다. 여기에 하거나 아니면은 평화박물관 건립추진위원회나 반헌법 행위자 열전 치시면은 후원 가입 안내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후원 가입을 정기 해주시고요. 뭐 여러 가지 방법들 다 좋은데 무통장 입금 후원을 해주시면은 이름밖에 안 찍혀서 저희가 이제 좀 고맙다는 인사를 하기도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기왕이면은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정기 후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정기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께는 우리 제가 쓴 책인데 뭐 당분간은 우리 한일 우익근대사 완전정복을 보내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거기에 메모하는 난이 있으니까 뭐 이 네 권 중에서 한 권 선택해 주시면은 그걸 사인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자, 오늘
3부 예고를 잠깐 해주시죠.
3부에서는 예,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3부에서는 비례대표 문제. 그러니까 비례대표라는 게 이제 그 선거에서의 어떤 그 대표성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오늘 이제 이 대의정치가 제대로 작동되고 있지 않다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대의정치를 제대로 하기 위한 대안으로서 비례대표 문제, 선거제도 개혁 문제들이 많이 나왔죠. 그래서 한국의 선거제도의 역사를 좀 간단히 살펴보고, 그 다음에 비례대표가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살펴보고 지금 얘기되고 있는 연동형 비례대표, 제도가 복잡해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거를 자세하게 세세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 큰 틀에서 내가 찍은 표가 사표가 되지 않고 반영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가, 이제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걸로 그 다음 주에는 그 얘기를 갖고 한 시간 정도 여러분들 찾아뵐까 합니다.
구독, 좋아요.
자, 우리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더 바람직한 것은 우리 반헌법 행위자 열전 지속적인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